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와 완전한 노후를 준비하는 채널 꿀사과 TV입니다. 오늘은 빈부격차 양극화 시대에 투자를 안 하면 더 가난해진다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본주의 국가에서 가장 문제점으로 대두되는 빈부격차와 양극화 시대에 우리는 왜 점점 가난해질까요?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서민들의 일자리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거기다 인플레이션으로 물가는 계속 올라가는데 우리의 월급은 쥐꼬리만큼 오르는데 그치고 있습니다. 매년 매달 퇴직 때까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오는데 쌓이는 돈은 없고 그저 그달 그달 벌어쓰기가 바쁩니다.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버는 돈의 가치는 점점 더 떨어지고 있는 것이죠. 물가가 자꾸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돈을 가지고 있기만 한다면 돈의 숫자는 그대로이지만 오늘의 10,000원이 1년 후에는 같은 1만 원이지만 가치는 물가 상승률만큼 떨어지는 것입니다. 최근 집값이 지속 상승하고 있는데 돈의 숫자는 늘어나지만 실제의 가치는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에 연동되어 있기에 돈의 숫자만 늘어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금년에도 정부에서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전 국민에게 기본소득을 지급을 했죠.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왔나요? 바로 한국은행에서 윤전기를 돌려서 찍어낸 것이죠. 그러니까 시중에 돈이 흔하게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돈이 많아지니까 돈의 가치도 늘어난 만큼 떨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돈이 얼마나 늘어났을까요? 이것은 한국은행 자료인데요. 1918년부터 지금 현재 20년까지인데요. 이렇게 돈의 그 화폐 발행 잔액이 꾸준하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오름으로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의 가치가 이만큼 오른 만큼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10억짜리 아파트가 5년 전에 5억이었는데 5년 전에 5억이나 지금의 10억이나 돈의 가치는 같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어떤가요? 작년만 해도 1.5%였는데 현재는 0.5%로 대폭 낮아졌습니다. 1년 사이에 무려 3배나 낮아진 것이죠. 이 말은 바로 우리가 쓰는 돈의 가치가 3배 정도 줄어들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료에서 보듯이 지금 대폭적으로 내려가서 현재는 0.5%에 위치를 해 있죠. 이렇게 기준금리가 낮아졌다는 뜻 역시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그런 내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말은 결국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숫자가 줄어들었다고 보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작년에는 5,000원으로 A라는 물건을 9개를 샀다면 이제는 같은 돈으로 3개만 살 수 있게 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평소에 벌어들이는 월급과 소득을 가치가 상승하는 자산으로 옮겨 놓아야 합니다. 경제가 성장한다는 것은 기업들이 돈을 잘 번다는 것이고, 돈을 잘 번다면 기업들의 가치는 당연히 올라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업들의 가치에 자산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앞으로 계속 성장한다고 보면 우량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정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부동산에 투자해도 되지만 최근에 정부 정책으로 부동산에 투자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렇기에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최고의 방법으로 우량 주식에 투자하는 것을 권합니다. 어제죠. 삼성전자 주가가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삼성은 세계적인 기업이고 또 전 세계를 상대로 장사하는 글로벌 기업이죠. 그러니까 삼성의 미래를 믿는다면 이런 기업에 투자하여 배당도 받고 기업의 성장 과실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삼성전자의 10년 동안 주가 변동 추이입니다. 지금 2010년부터 꾸준하게 올랐죠. 2010년도에 이게 지금 50분의 1로 줄여서 수정 주가가 되겠는데요. 2010년도에 최저가 13,000원이었는데 지금 67,000원으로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한 4-5배 정도는 올랐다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그런데 여기 재미있는 것은 삼성전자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삼성전자가 이 많이 오른 만큼 배당과 성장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지금 시가총액이 392조 원인데 외국인 보유 비율이 56.53%입니다. 그러면은 392조 중에 223조를 외국인이 보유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외국인들은 왜 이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을까요? 바로 한국 삼성전자의 장기 성장을 믿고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을 넘어 많은 부를 축적할 것이고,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은 더욱더 가난해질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월급도 잘 받고 열심히 잘 사는데 왜 더 가난해진다고 하는 거야 하고 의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본주의 국가에서의 부의 척도는 상대적입니다. 예전에는 내 집이면 그저 가족들이 쉬고 잠잘 수 있는 집이면 만족했지만 이제는 더 넓은 집, 더 좋은 집, 더 비싼 집이 인기가 있죠. 그러니까 상대적인 빈곤, 상대적인 박탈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웃집보다 더 가난하다고 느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는 투자는 필수가 되었습니다.
투자를 하지 않으면 미래의 가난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투자를 꼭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하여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투자의 대가 피터 린치의 명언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을 피해 주식시장을 빠져나가는 이들은 다음번 상승 랠리를 놓칠 가능성이 크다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